생각 중이야. 세팅은 바꿀 거야.
현장에서의 그런 분위기, 그 분위기를 좀 이겨내면서 승리를 따는 선수 누가 될 것인지.
오, 오버풀?
김지성 선수도 여러 차례 대회에 참가하면서 어느 정도 적응 훈련이 끝났고 이제 오프라인 무대에서도 온라인만큼의 그 승률을 좀 보여주게
어, 십, 십, 십이다. 십, 십이다. 아니야? 아니네.
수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된다면 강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숭다에치꺽스트당 백 개.
승률 나오죠? 육십일 점 삼 퍼센트.
저는 이번 판 김지성이 이길 것 같아요.
와, 김명운 선수 공동 일 위예요.
아니야, 원래 정배는 김성대 같은데, 정배는 김성대인데
예, 또 최근에 어, 또 와일드카드전에서 좀 무서운 선수들을 좀 잡아냈기 때문에 이런 또 엄청난 고승률을 보여줄
네.
나는 왠지 김지성 이길 것 같아.
수 있었고요.
네.
삘이 왔어.
뭔가 충분히 그리고 나서 정찰 나갔었던 드론은 타 스타팅 포인트 지금은 hatchery 짓는 위치에 그대로 지금은 홀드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와, 일곱 시 스타팅 먹어? 근데 이거 걸리는 순간 일단 two barrack.
역시 좀 김성대 선수다운 그런 선택을 하, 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러니까 요즘 이 김지성 선수의 그 장점은 서치를 진짜 잘합니다.
아, 근데 저거 오바 같은데?
예, 이 몰래 확장 같은 것들 뭐 있던 없던 간에 모든 그 이 좀 정찰병들을 보내주면서 꼭 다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김성대 저거 오바 같거든요? 뭔가 좀 짜온 것 같은데 이게
네.
아, 이것도 지금은 쫓아가면서 <laughs> 아래쪽을 아예 미리 볼 생각이 있었어요.
오버풀 했던 것도 저거 사실 안 걸렸으면 좋았는데 이 정찰을 해봤 하네.
네. 그냥 가요, 가요, 가요.
예. 그러니까 뜬금없는 위치에다가 늘상
네.
이러면 테란이 two barrack 가잖아.
저그가 하는 트리플 위치가 아니라
압박 주려고.
오.
자, 이 지점인데 자, 이 지점까지 지금 눈으로 확인을 당했다라는
이러면 sunken 하나 박아야 될 거 두 개 박고 두 개 박을 거 세 개 박고 세 개 박을 거 네 개 박아야 되거든.
네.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신경 쓰이는 상대하기가 좀 거리가 있는 그러는 과정에 시야 없는 것을 활용을 해서 저, 야, 이게 또
two barrack에서 맘에 오면은 양쪽에 sunken 일단 최소 두 개는 박아야 되니까. 와, 이거 연습 많이 했나 보다.
자, 끊어먹기까지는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overlord 잡으러 왔다.
네.
살짝
다 계산한 거야. 상대방이 열한 시니까 앞마당
타이밍이 어긋났습니다.
뭐 상대 저글링 위치를 알았기 때문에 과감하게 나갔던 것이 이제 좀 돌아갈 때가 되긴 했죠.
빨리 가려고 한 시 갔다가 내려오겠지? 그래서 한번 올라갔다 온 거야.
네.
와,
마중 나왔고
연습 진짜 많이 했어.
lair tech 올리고 있어요.
네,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의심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게 성공하면 좋은데 압박 심하게 받으면은 존나 가난해요.
병력의 움직임이든 아니면 에스씨브이 정찰이든 간에 상대는 김성대이기 때문에 아, 답을 내놓기 위해서 어, 지금은 김지성 선수는 머릿속으로 고심을 할 것 같은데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너무 무리하면 안 됩니다.
이게 이제 마린 메딕 압박이 나갔을 때 sunken을 지어야 되거든? sunken을 최대한 많이만 짓게 하면 성공.
그걸
그러니까 타 스타팅에 하다가 이제 저기 뭐야
파이어가 올라가기 시작하고요. 지금 병력 나오는 것까지 overlord를 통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언덕이 한꺼번에 방, 그 방어되는 맵 있죠.
네, 빨리 넓히기 때문에 또 이 sunken을 짓기 위해서 지금 가스를 꽤 조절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클립스? 이런 맵들은 언덕에 sunken 이제 빠베
네.
네.
오, 지금 나오는 타이밍에.
추가로 뽑았나? 어, 뽑았네.
이쯤 되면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거기에 발맞춰서 많지 않은 죽어도 상관없는 저글링이긴 하지만 자, 역으로 지금 이제 테란이 센터 방향 쪽으로 가서 어느 길로 갈지 모르거든요.
어, 이클립스 같은 경우에는 언덕 sunken이 돼서 언덕만 방해할 수가 있, 방어할 수가 있잖아. 근데 이, 이런 맵은 이제 그런 방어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양쪽에 sunken 두 개가 무조건 필수예요.
네.
위 아니면 아래.
안 그러면 죽으니까.
자, firebat 둘.
자, 독이 나와 있는 상황에서 병, 병력 나가고 있습니다. 일곱 시 쪽으로 향하고 있는
네.
어, 추가 병력 끊어주는 건 좋다.
상황인데요. 김지성.
김성대. 야, 근데 이거 어, ling 와야 돼
또 sunken.
네.
진짜. 안 오면은 저거 마린이 많아가지고 뚫릴 수도 있어.
마치 본진으로 갈, 갈 것처럼 대각 방향으로 걸어가다가 아래쪽으로 예, 좌회전을 확 틀었거든요.
ling 일로 와야 돼 이거.
네. 자, 여기에서 이제 발견합니다. 저글링이.
마린 메딕 은근히 많아가지고.
sunken 두 개가 지금 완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거 어, 잠깐만.
예, 또 lurker 초반에서 막기에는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네.
바로 안 달려들죠.
성대도 이거 ling 잘 덮쳐야겠는데?
상대가 병력이 올라올 것을 지금은 생각을 해서 좀 약간 뭉쳐서 이동을 합니다.
돈만 못 캐고 빠지는 게 나 보이는데?
계속.
네.
어.
오, 미네랄 필드 뒤쪽으로.
네.
자, 함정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엄청 조심스럽게 지금은 움직이는
네.
아, 근데 ling 많다, ling 많다, ling 많다.
거예요. 지금 입구 쪽에서 바로 지금은 저 sunken을 깨기 위해서 달려들었을 때 상대가 아, 병력을 어, 우르르 올려버리면서 뒤에서 덮칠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일단은 hatchery를 아, 때리지는 않는데 가동을 못하게끔 만들었죠.
어, 근데 이거, 이거 못 잡아먹을 것 같은데, ling 갔다가? 이거 못 잡아먹어, ling이. 못 덤벼. 아, 야, 이거 여기서 오지게 피해보네. 야, 그리고 이거 지금 대박인 게 뭐냐면은, spire는 갔어도 앞마당에 스캔 찍어보고 지금 우회했잖아.
그러면은 김성대는 저만, 저만큼의 이제 병력이 빠져있는 빈 공간을 무엇으로 노릴 것이냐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가스가 없으면 뮤탈 나와봤자 니가 씨불에 얼마나 나오겠냐 이러고 지금 서 있는 것 같거든요.
저그 쪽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가면서 방비를 해버렸죠.
그 성대 생각은 이거였던 것 같아.
네. 예, 병력이 약간 빠졌다 싶으면 저
페이크 주고. 어?
와!
야, 야, 야 이거 뭐야?
그냥 아예
어? 야, 이
자,
예, 벙커에
빈집 날카로운데?
찔러 넣었어요, 지금.
예, 벙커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다 끌고 나갔네요. 상대가 반응이
어, 야, 이 빈집
네.
없으니까.
날카로운데?
자, 보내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저글링이 들어가서 안쪽에서 흔들고 있습니다.
이거 돌아와야겠는데?
예.
네. 추가 병력 끌어내고 있어요.
현재로서는 최고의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글링을
네.
어, 이건 좋다, 김성대.
빨리 뽑았다는 것은 어찌됐든 써야 되는 거거든요.
이건 좋아.
네. 자, 들어가서 지금 여기서 나오는 병력까지 끌어내고 있고, 그리고 소수의 일꾼을
네.
아, 근데 여기서 좀 안 봐도
괴롭혀주고 있어요.
그 병력들이 지금은 빠져나가면서 그 빈 공간을 침투한 거거든요.
될 피해를 보네.
그리고 살짝 테란의
네.
어, 이거 진짜 이 추가 마린 메딕 또 추가타 오면은 위험한데, 일곱 시?
어떤 생각보다 좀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시간차 난입이 된 거였죠.
네.
lurker 안 나오나?
나온 병력 가지고 지금 여기 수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뮤탈리스크 나옵니다.
아, 이러고 뒤늦은 뮤탈이야. 와, 심리전 장, 계속 건다, 김성대가.
다섯 개. 하이브 테크 바로 올리고 있어요.
히드라덴 가서 히드라 보여주고 lair 가면서 뮤탈 찍고.
지금 추가 병력이 나오는 그 과정에서 지금 문제가 발생했고,
근데 이거 일곱 시 지킬 수 있으려나?
네.
자, 그래도 상황 정리하고 추가 병력 뽑고 있습니다.
아, sunken 세 개 있네.
공격 형태로 나갔던 테란이기 때문에 터렛은 다수들을 했거든요.
마린 메딕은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또 일곱 시에 가 있던 거.
자, 뮤탈리스크긴 합니다만.
네. 계속 저그를 two가스 형태로 만들면서 이쪽 멀티를 약간 부족하게 만들고 병력이 빠져나가 있는 틈을 아까 이게 여기 터렛 하나 올라간 건데
어, 피해 많이 주는데? 야, 심리전 대박인데?
네.
저글링이 가서 깬 거였거든요.
와우.
자, 여기에서 뮤탈리스크로 이득 보면서 하이브 테크로의 어떤 빠른 전환, 여기까지가 지금은 계산입니다.
네. 굉장히 매섭게 들어가고 있는 뮤탈리스크의 견제예요.
근데 성대 게임 재, 재밌게 한다.
저글링 들어가면서 타이밍 살짝 빼앗았고, 자, 터렛 하나도 좀 완성되어 있습니다.
뮤탈은 아예 신경 못 쓰고 있을 때여서. 아니 진짜 히드라 보여줬다가 하이브 갔다 뮤탈 뽑는 것도 신기하네. 근데
와우.
아,
그래도 여기 있는 병력.
김성대도 이, 이 멀티가 일단 없는 멀티랑 똑같거든요 지금은.
예, 이 지역은 뭐 멀티를 계속 못 쓰게 만들죠. 당장에 깨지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멀티를 계속 못 쓰게 만들면서 삼 barrack tech를 지금은 선택을 했어요.
어차피 가스 못, 못, 못 파고. 근데 이게 앞마당 가스가 늦었잖아. 하이브 일찍 갔잖아.
네.
네.
뮤탈도 찍었잖아.
지금 가스를 못 먹고 있어요.
가스가 없어. 그럼 러커가 늦게 나온단 말이지.
자, 시간이 계속 끌립니다. 여기 정리하려고 병력이 가네요.
그럼 저거 김지성 나오는 거 탱크 끌고 나오는 걸 막을 수 있나? 깨지면 끝이에요 여기.
자, 여기
테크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지금 병력 구성은 다 갖춰졌습니다.
이제 가야지. 김지성 가야지. 출발. 이거를 막아야 되거든요 일단. 이거?
추가 병력 계속 찍어내고 있어요.
예.
이거 가스 없어가지고 못 막을 것
밤의 탱배.
가스가 많이 부족한 그 저그라서 지금 저 탱크가 진짜 많이 부족긴 할 거예요.
같은데? 이거 급해가지고 가디언 가는 거야.
앞마당도 그렇고 일곱 시도 그렇고 저 탱크에 의해서 이 공격당하면 이건 막아낼 만한 방법 자체가 지금으로서는 안 보이잖아요.
너무 머리를 많이 쓴 것 같은데 김성대가?
그렇죠. 그렇기 위해서 지금 예전에 이제 그 플레이하던 저그들은 뮤탈 밑에다가 scourge를 숨겨, 숨겨가지고 어, 그 vessel을 우선적으로 타격을 해서 상대의 시야를 멀게 만들고 sunken과 lurker로 막았거든요.
이거 언덕에 sunken 계속 지어야겠다. 일곱 시. 아, sunken 짓네 언덕에. 시간 끌어야 돼.
이런 식으로.
네.
Sunken 계속 지어야 돼 이거 막으려면.
그러니까 vessel이 살짝 나올 때가 있어요. 이럴 때.
근데 탱크가 아까 세 개였단 말이야.
이럴 때 이제 vessel을 떨구면 그만큼의 시간을 또 버는 겁니다.
네. Lurker 하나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진짜 기존에 하던 거 삼 탱크 탱크 빨리 올려서.
consume 개발될 때까지는 버텨야 되는데 가디언 같은 경우에도 이건 어, 상대방의 그 셔틀러시를 한 번 막아내기 위한 그런 선택이 아닐까.
근데 이게 가디언이 나와도 막아야 의미가 있는 건데, 왜냐면은 가디언이 막으면서 사실 공격도 해야 되거든? 근데 지금 그게 안 되잖아?
안 주고 계속 빠르게 올라오죠.
막기는 막아.
네, 가디언 하나.
근데 저
네.
자, 지금 나온 상황이고요.
가디언이 이제 수비용이라는 게 문제지.
자, 아기자기하지만 엄청 치열합니다.
공격형이 아니라.
병, 테란 병력의 양도 많지가 않고요.
네, 이레디. 추가로 하나 더.
어, 근데 압박을 너무 받는다 저그가.
수비하기 위한 가디언.
네.
예, 오, 이거 시간 싸움인데요.
야, 김지성 좀 스무스한데?
예, 급한 건 테란이에요 지금.
네. 자, 여기서 탱크 하나 터졌고요.
네.
수비형 가디언?
뒤쪽에서 가디언 끌어당겨서 bionic 병력으로 앞뒤에서 덮치겠다라는 이런 구도인데요.
가디언?
네, 추가 병력 계속 오죠.
네, 가스통 못 먹게 만들면서 지속적으로 하이브의 힘을 좀 빼놓고 그다음에 자신은 또 힘을 모아서 어, 다시 이제 공격 병력을 꾀하겠다라는 이런 이야기인데요.
아직까지는 not bad 하거든요? 이제 테란도 이렇게 압박 주면서 이제 멀티 먹고, 어?
어, 터널 위치가 좀 돌출되어 있어요.
오오오.
자, defiler가 과연
아, canal도 깨진다. 와, 디파도 나올라면 멀었는데.
자, 여기 좀 나와서 자, 커너 깨져요. 자, 아래쪽에도 하나 추가로.
네, 자 canal, canal은 깼고 가디언을 계속 늘려가면서 지금은 야,
자, 그래도 가디언이.
어, 가디언 세다 확실히.
이쪽 수비를 하겠다라는 계산으로 지금은 어, 마음을
네.
근데 괜히 가필패 가필패 하는 거 아니야?
확실하게 먹었네요.
추가 가디언 생산이 됐고 그리고 쪽으로 온 병력들을 하나씩 끊어먹고는 있습니다.
가디언이 가스를 너무 많이 잡아먹어가지고 저 타이밍에 나올 병력들이 안 나와가지고 그런 거거든?
네. 자, 이,
하나하나 제거해주고요.
근데 일단 잘 맞긴 했어.
예, 가디언을 계속 늘렸기 때문에 예, 지속적으로 가디언이 좀 숫자가 좀 불어나면서 결국 bionic 병력에 버티지를 못했고 irradi를 갖고 있는 vessel이 오면은 canal도 깨진 상황이라서 defiler가 없다면은 충분히 지금 가는 병력으로도 예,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부터가 문제야. 이제부터가. 디파 뽑아야 돼, 병력 뽑아야 돼, 가스 세이브 시켜야 돼. 이제부터가 문제거든. 이제부터가. 그냥 삼가스 이제
네.
아, 아래쪽에다 다시 건설을 재건을 했네요, 금방.
먹었구나 생각하면 돼요. 평소 하듯이.
Defiler 나왔고요.
이제부터 운영이다. 근데 저게 가디언이 공격 안 하면은 좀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저 어차피 vessel에 뒤지는 가디언이거든 저거.
일곱 시 쪽은 지금 막아내면서 돌릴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었어요. 추가 barracks.
괜히 가필패야 가필패 하는 게 요런 이유 때문에 어차피 뒤질 거거든 vessel에.
근데 vessel이 있기 때문에 가디언 숫자 절반으로 줄이고 저 확장 지역은 그냥 강제로 지금은 취소시키거나 깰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어차피 뒤질, 뒤질 가디언이어가지고 이게 일곱 시 사가스를 못
네, lurker도 좀 burrow하고 있고.
네.
먹잖아. 피해를 지금 많이 받아가지고 압박을 많이 받아서.
아, 결국 저 가디언이 좀 독이 되고 있다는 지적이 쓰리가스를 늘렸는데 그동안 뽑았던 이 가디언을 생각한다면은 이 가디언이 허무하게 잡혔을 경우는 사실상 거의 two가스 돌린 거나 마찬가지라고 보거든요.
이러면은 사실상 게임 빡세지기는 해요. 그리고 저 빈집 저글링 defiler는 후속으로 나가서
네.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네.
컷만 내면 돼. 나가서 후속만 끊으면 돼.
이렇게 이제 테란 병력이 계속 무혈입성을 지금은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결국 저그 입장에서는 이런 식의 공격을 시도할 수밖에 없고,
후속만. 어? 놓쳤다 근데. 이거 놓쳤다. 와, 이걸로 시간 오지게 끌리겠는데?
네.
예, 저글링과 defiler를 활용을 해서 테란의 앞마당 쪽을 계속 압박을 해줘야
근데 빠벤만 나온다면? 이레디.
네.
저런 공격이 시도가 안 됩니다.
빠벤만 나오면 되니까 이거는.
자, 이레디 공격 지금 들어간 상황에서 좀 더 좀 통해서 견제.
근데 저그가 이렇게 피해를 줘도 이게 피해가 아닌 게 결국에는
네. 이 없는 시점도 보여졌고요.
예.
사가스를 먹어야 이겨 저거는.
자, Guardian 잡아먹으려고 예, 단순히 지금은 앞쪽으로 쑥 들어갔었는데요.
사가스 못 먹으면 역캠도 아니고 못 이겨요.
네.
뒤에서 Defiler가 consume을 했지만 예, Plague.
결국에는 저거 빠맨 나오면 막혀.
Plague. 네.
자, 병력 나와서 지금 정리까지도. 와, 와, 와,
저 Plague 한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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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번으로 와.
plague, 어 plague, 어.
와, 와, 와. 기가 막힌데요?
네.
이걸 어떻게 막나 싶습니다.
네.
예.
자, 이게 빠맨 나오면 막힌단 말이지.
어, 근데 앞마당 쪽에 큰 타격은 지금 못 입힌다고 보겠네요.
이러면 사가스를 먹어야 돼.
그러니까 대량 확장, 네, 추가 확장까지 좀 이 가져간 그 테란의 입장에서는 저그의 심리 자체가 지금으로선 두렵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사가스를. 지금 김성대 가스량을 봐봐봐. Guardian 썼지. Defiler 나왔지.
네.
가스 병력이 많이 존재할 수 없는 이런 상태이니까요.
업그레이드 눌러야지. 올려야 될 게 너무 많아. 그럼 당분간 이 없는 가스에 Defiler 뽑아, Scourge 뽑아, Lurker 뽑아, Zergling Lurker만 뽑아야 돼.
저글링과 Defiler, 물론 Defiler의 기술 자체는 굉장히 무섭습니다만은 Defiler만 일 일기로 잘 아, 선제 타격을 하게 되면은 예, 이후에 어쨌든 나오는 병력들의 종류 자체는 거의 저글링 위주일 거란 말이죠.
Defiler랑. 그럼 가스가 없거든요. 그럼 울트라가 안 나온단 말이야.
네.
가스가 없어서. 그럼 그때까지는 테란 타임인 거야.
Vessel이 뭔가 이게 꾸준하게 많이 떨어진 것도 아니어서 어느 정도 지금은 나와 있는 가스 병력 제거할 만큼은 지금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가스가 일단 돌아가서 울트라 나와서 지상 쌈박질이 되면서 오가스 육가스를 먹어야 되거든.
네. 그러면서 다시 이 지역.
근데 지금 그게 안 돼. 너무 이것저것 많이 뽑았어. 가필페라 불리는 이유가 또 한 번 노국인데 이런 이유야.
일곱 시 쪽으로 지금 병력 모아서 다시 한번 들어가죠. 지우개.
가스가 고프기 때문에 지금 더 할 겁니다.
결국에는 테란은 저그가 클 시간만 안 주면
Vessel 막을 방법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Vessel 위주로 지우개를 <laughs> 시도를 하고 있어요.
돼. 단순하지.
네.
네.
되게 단순하죠.
자, 독일을 통해서 지금 지워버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자, 병력이 내려오면서 이 병력이 지금 전부 다 걷어낼 수 있는 상황까지 Vessel!
근데 이거를 못 막, 이거를 막을 수 있으려나?
오우. 자, 위를 다시 한번 Plague 좀 뿌리고 지금 여기저기 다 묻어요.
자, 또 예, Firebat이 앞, 앞장서고 Bionic 병력은 뒤쪽에 있었고요.
아, 이거, 이거 뚫리면 지지인데.
아!
이것도 사실 아까 한 번 들어왔기 때문에 김지성이 여기 들어가면서 대처를
이거 뚫리면 지지야, 진짜로. 더 이상 못 버텨, 저그가.
네.
해놓고 나왔어요.
아, 이거 성대 졌다.
트리플을 지금 들어가서 지금 박살내고 있는 상황까지.
이거 그냥 hatchery 점사하면 되잖아. Defiler 쌩까고.
자, 집요하게 노리면서 자, 건물 깨고 병력 잡아먹고 있습니다.
그래, hatchery 까, hatchery 까, hatchery 까.
네, Swarm으로 한번 지금은 어, canal이 어, canal 주변을 확보를 하긴 했지만 일단 병력이 없으면 그냥 Swarm이 쳐지든 말든
지지다, 이거.
네.
예, 지지.
지지.